안녕하세요. 법률 문제로 고민에 빠지신 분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여 현명한 선택을 하도록 도와드리는 소송가이드입니다. 재판상 이혼을 진행하던 중 배우자가 사망할 경우 재산분할에 관한 내용이나 위자료 등의 문제는 어떻게 될까요? 우리 민법에서 재판상 이혼 청구권은 부부의 일신전속적 권리이므로 상속인이 소송을 이어받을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혼소송 중 배우자가 사망하면 이혼소송은 종료되는데요. 실제로 청와대 국민청원의 가정폭력으로 고통받던 딸이 이혼소송 중 암으로 사망했는데 딸이 이혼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는 글이 게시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만약 배우자가 이혼소송 중에 사망하였다면 재산분할과 위자료 등의 문제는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이혼소송과 재산분할 청구가 병합된 경우 배우자 일방이 사망하면 이혼의 성립을 전제로 해 이혼소송의 종료와 동시에 함께 재산분할 청구 또한 종료되는 것이므로 재산분할을 청구할 수 없는데요. 단, 이혼 청구가 인용돼 법적으로 혼인관계가 해소된 후 재산분할 심판을 진행하던 중에 배우자가 사망했다면 망인의 상속인들이 소송을 이어받아 재판을 계속 진행할 수 있는데 이를 소송수계라고 합니다. 소송수계는 망인의 소송대리인, 망인의 상속인, 생존한 전 배우자가 소송 절차 수계 신청서를 작성하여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혼에서 위자료란 상대방 배우자의 불법행위로 인해 혼인관계가 파탄 상태에 이르러 이혼하게 된 경우 그로 인해 입게 된 정신적 고통에 대한 배상입니다. 이는 이혼이 성립되지 않더라도 청구할 수 있고 망인이 이혼 및 위자료 청구 소송을 제기한 뒤 사망했을 때 이혼이 성립되지 않았더라도 상속인들이 위자료 청구 소송을 이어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혼소송 중 배우자가 사망하게 되면 혼인이 해소되지 않은 채 이혼소송이 종료되는 것이기 때문에 배우자는 그대로 상속권을 취득하게 됩니다. 만약 자녀가 있는 경우 자녀와 동순위로 상속을 받고 자녀가 없다면 직계비속인 부모와 동순위로 상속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고의로 상해를 가해 사망에 이르게 한 경우에는 상속 결격사유가 되므로 상속받을 수 없습니다. 정리하면 이혼소송을 진행하던 도중 배우자가 사망하면 이혼소송은 종료되며 재산분할 청구와 위자료 문제는 상속과 소송의 방법으로 진행됩니다. 소송 가이드는 법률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에 관해 상세히 설명을 드리고 그 해결책에 관하여 근거 법령 및 관련 법령을 제시하는 길잡이를 해드립니다. 항상 노력하는 자세로 의뢰인의 이익을 최우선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밖에 더 많은 정보는 네이버 소송가이드 카페로 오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